가위손을 고문해서 관리한다는 소문이 도는 수목원. 이곳에 있는 재발곰, 그리고 하이곰. 한 그루 한 그루 명품처럼 꾸며진 이곳, 매 순간 변신하는 수목원, 세종에 있는 베어트리파크입니다. 산책길을 따라 걷다 보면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풍경들이 지루할 틈을 전혀 주지 않습니다. 가을이 되면 빨갛게 익어간 단풍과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가 어울리게 모여 너무나 로맨틱한 산책길을 연출해준답니다. 보기만 해도 진귀한 분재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이런 아방가르드한 나무미로 꼭 들어가 봐야겠죠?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풍경인데 정말 가위손을 고문해서 관리한다는 소문이 돌만하죠.